네, CBS사랑방 문을 활짝 열었습니다. 금요일은 은혜로운 찬양과 함께 찬양사랑방으로 꾸밉니다. 변용세 목사님, 이창주 집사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예, 변용세 목사입니다.
네, 이창주라고 해요.
네. <laughs> 날씨가 갑자기
네.
오, 예.
추워졌어요. 겨울로 가는 느낌이 물씬 나는데, 네.
오다 보니까 거의 그 패딩을 많이, 파카 <laughs>
<laughs>
근데 낮에는 괜찮았어요.
입고
네, 네.
낮에는 그래도 좀 햇볕이 있으니까 괜찮은데,
음,
그러니까 그 광안대교를 제가 낮에 이렇게 지나오는데 바다가 너무 잔잔하고 정말 가을이
음, 음, 예.
반짝반짝하지 않아요?
저쪽 대마도도 보이고요.
오.
어, 대마도 가봤어요?
너무 날씨가 좋은 거예요. 아니요?
<laughs>
그래서 무의식적으로 막 카메라를 찍고 싶은 충동이 생길 정도로 날씨는
아, 이제
아, 안전 운행하셔야죠.
좋았습니다. 네네.
집사님 같은 경우 이제 점심형 인간이죠. 예, 저는 이제 아침형 인간이거든요.
아, 점심형 인간은
예.
<laughs> 점심형 인간도 있나요?
또 처음 들어보는데? 난생 처음 들어보는.
아침에 제가 나와보니까 와, 그 저희 동네 주변에 이제 시청하고 그런 게 있잖아요.
네네.
근데 거의 다 패딩 종류의 옷을 입고 그렇게 다니니까 오늘 아침은 굉장히 좀
아,
네, 네,
날씨가
그렇습니까?
네.
겁나 추웠습니다.
그래서 저희 김강민 PD가 준비했습니다.
아,
따뜻한 커피.
네, 저는 컨셉인 줄 알고. 네, 한 잔.
<laughs> 네, 한잔 하시면서 오늘 찬양 사랑방.
한잔 합시다.
아, 왜 이래요?
<laughs> 목사님.
큰일 나요.
<laughs> 그런데 목사님께서 이제 정말 코로나가 아직 있긴 하지만 그래도 문이 이제 많이 개방이 됐잖아요.
네, 네네, 네,
그래서 정말 바깥으로 바람을 좀 쐬고 오셨다고는 소식이 있었습니다.
네. 어느 바깥으로?
<laughs> 그러니까요. 너무 부러워요. 저는 아직 나가지 못했는데.
예, 나가보니까 이제 그 어떤 검사하는 거 있잖아요. 그런 게 일체 없고 그냥 일반하고 똑같이 생겼는데 이번 일정은 사람으로서는 아무나 소화할 수 없는 그런 <laughs> 일정이었습니다.
네. 아.
왜 그러냐면 우리가 가는 기간에 항공료가 너무 비싼 거예요.
네.
날짜를 바꾸려고 하니까 선교팀 자체가 이제 직장인 일이다 보니까 날짜 조정이 안 돼서 그냥 갔는데 1인당 경비의 80%가 이제 항공료에 다 들어가 버린 거예요.
아.
아.
와.
어떻게 할까 고민하다가 우리 직항도 아니고 경유해서 가는 것도 아니고 그렇게
네.
네.
하다 보니까 너무 항공료가 비싸가지고 생각한 것이 방콕에 내려서 차로 가자 이렇게 된 거야.
네.
하하.
예, 우리 아시잖아요. 그 차 렌트하면 다 움직일 수 있는 거.
그렇죠.
갔는데 8시간 논스톱 8시간이더라고요.
그렇죠. 허허.
논스톱, 예.
차로.
논스톱 8시간인데 논스톱으로 갈 수 없잖아요. 중간중간 쉬는데 또 한 분이 그 신혼 그 휴게소에 가방을 두고 그냥 탄 거예요.
어머나.
Oh my God.
그러니까 한참 가다가 그 기억이 난 거예요.
네.
야.
야, 다시 돌아갔는데 요즘 젊은 친구들이 얼마나 이게 빠르냐면 그 인터넷 검색을 해가지고 그 카페를 찾은 거예요.
다시 돌아간 거예요?
네.
그 전화해가지고 선교사님께 전화해가지고 <laughs> 그 있냐 확인하니까 있다는 거예요.
네네. 음.
그래가지고 돌아가지고 결국 12시간 만에 치앙마이에 도착했죠. 예, 야.
이벤트가 없으면 재미가 없죠.
아니 처음에는 해외니까 그렇게 하면 재밌을 거라 생각했거든요.
네.
그렇죠.
<laughs>
지치니까.
네.
도저히 두 번은 못할 <laughs> 엄청난 행동을 저희들이 한 것 같습니다.
아, 지치셨네.
반나절을 차 안에 있다는 거는
예.
진짜
아, 이거는 진짜 너무 힘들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곡을 비아 도로로사를 <laughs> 가지고 오려고 하다가
<laughs> 고난의 길이었네요. 진짜. 제대로
예.
재밌다.
선교 시작하기도 전부터
네네.
그러니까요.
하나님께서 훈련을 <laughs> 많이 시키신 것 같은데, 그래서 오늘은 조금 태국 쪽의 음악을 갖고 오신 것 같더라고요.
아, 그러니까요. 네. 예, 이게 이제 그 제목이 푸릉리예요.
선교지 음악을.
푸릉리.
프롱니.
아,
네.
내일이란, 예, 이게 잘못 꾸릉리
발음을 잘 하셔야 돼요.
<laughs>
<laughs> 사람들이 착각하게 <laughs> 할 수
안 됩니다.
네네네.
큰일 납니다.
있거든요.
네.
이게 이제 CCM이지만 태국 가면 이 노래가 일반인들도 많이 알고 있대요. 예,
아.
그렇죠.
가사 자체가 일반 사람들도 다 공감하고 같이 어떤 정서적으로 맞는 거기 때문에 대중화된 곡이라고 하는데, 오래전에 제가 태국 사역 때 이창주 집사님하고 같이 갔었거든요.
네. 네.
갔는데 이창주 집사님은 그 태국말을 연습을 많이 했더라고요.
아.
예.
아, 아이고, 또 그런 얘기를 또.
지금 <laughs>
사와디카.
아, 범마자 까오니까.
예.
네. <laughs>
오.
<laughs> 근데 이제 그때는 제가 국내 일정이 바빠서 <laughs> 연습을 좀 어설프게 하고 간 거예요.
아.
이 노래를 부르는데 그거 있지 않습니까? 내가 푸릉리 노래 부르는데 사람들이 전혀 못 알아듣는 것 같은 그런, 야.
아.
발음의 차이가 성조가 있으니까, 거기도.
예. 근데 노래에는 성조가 필요 없기는 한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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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부르는데 그 잘 못 알아듣는 그 표정 봤을 때 노래하는 3, 4분이 저에게는 진짜 비아 도로로사였습니다.
음. <laughs> 네.
오늘 많이 나오네요.
이번에는 굉장히 확실히 연습했죠.
아.
예.
아, 프룽니를 연습하고 하셨어요?
네.
아, 프룽니 부르셨어요?
프룽니.
예.
야.
오.
그리고 람탄이란 노래를 우리가 팀이 준비해서 그렇게, 예,
자. 람탄.
네네.
네.
갔죠.
그러면은 프룽니가 일단 어떤 뜻인가요?
내일이란 뜻인데 그 가사 내용이 이렇습니다.
네.
우리는 내일 일어날 일을 알 수가 없다. 많은 의문을 품고 살아갑니다.
음.
행복할 수도 있고 불행할지도 모르죠. 원하는 대로 사라지는 것도 아닙니다. 당신이 내일 어려움을 겪게 된다면 예수님께 맡기세요. 주께서 평안 가운데 인도하십니다.
음.
당신의 내일이 좋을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지만 두려워 말고 주님을 의지하세요. 주께서 앞길을 인도하십니다. 이런 내용이거든요. 누가 번역했냐?
아. 누가 하셨는데요? <laughs>
김지영 선교사가 번역해서 보내준 겁니다.
아, 진짜요?
어쩐지
네.
제가 초창기 그 태국 갈 때 번역이랑 좀 차이가 있긴 하네요.
아,
예.
네, 훨씬 좋네요.
너무 지금은 기독교적 색채가 강해서 <laughs> 예, 일반인들이 이 노래를 함께 듣고 부른다고 하니까
예, 목사 아닙니까? 그 양반이. <laughs> 네네.
네, 네, 네.
이게 그냥 좀 스며들듯이 이
그렇죠.
예.
곡이 또 선교로는 아주 적합한 곡이 아닌가 싶은데.
그게 그 프라예수 남탕 이런 마지막이 프라예수가 들어가거든요.
아, 프라이예수.
그 예수가 딱 들어가더라고요. 예, 예, 예.
아, 네. 그러면은 지금 물 건너온 곡인데
네.
곡이요.
<laughs>
<laughs>
네.
음원이 있나요?
태국인들이 부르는 음원도 참 많은데 오늘은 이제 부산이 낳은 찬양 사역자, 예, 채연,
네. 네. 채연.
네.
일반 가수 채연이 아니고 현채연입니다.
<laughs>
근데
<laughs>
네네네.
사실 태국에서는 태국에는 음악이 없어요.
<laughs> 예.
그 교육기관이 없어요. 음악을 학교에서 교육을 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게 음감들이 사실은 많이 좋지를 않아요.
아. 음악 시간이 없는 거예요?
네, 네, 네. 그리고 발성 자체가 이렇게 좋은 발성을 만들어낼 수 있는 구조가 아니에요.
네네.
딱딱딱딱 딱딱딱 느낌이 나잖아요.
제가 보니까 그 어떤 유럽이나 미국 같은 경우는 발음이 세로 발음이 많은데 동남아 가면 가로 발음, 따다다다다 <laughs>
네, 사와디까 뭐 이렇게
예.
사와디까 뭐 이런 식으로 옆으로 벌어지는 발음이 많으니까 노래로서는 조금 이게
까는 듯한 발음이 되기 때문에
아.
뭐랄까 공명되는 게 조금 약한 것 같아요.
공명이 안 되죠. 네, 그래서 그 현지인들이 그 우리 현채연 사모가 부르는 푸릉니를 듣고 깜짝 놀랄 정도로 정말 네, 정확한 발음과 정확한 공명을 <laughs> 사용해서 부르는 찬양이라고
네. 아, 그렇군요. 네네.
네.
들었습니다. 네.
네, 네.
현채연 씨 음악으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궁금합니다.
네.
오랜만에 듣네요.
네네. <laughs> 그러면은 이 곡을 먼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พรุ่งนี้เราจะได้พบอะไรคงมีคำถามมากมายที่ไม่อาจรู้ว่าพรุ่งนี้จะเป็นอย่างไรไม่รู้เราจะได้พบความสุขหรือเราจะต้องทุกข์เท่าไรคงไม่อาจทำให้เป็นเหมือนที่เราตั้งใจพรุ่งนี้ ถ้าหากจะเจอปัญหาขอฝากให้องค์พระคริสต์นำพาให้ผ่านมาในวันนี้พรุ่งนี้แม้อาจจะดีจะร้ายไม่หวั่นไม่กลัวแต่ขอวางใจให้พระเยซูนำทาง ไม่รู้เราจะได้พบความสุขหรือเราจะต้องทุกข์เท่าไรคงไม่อาจทำให้เป็นเหมือนที่เราตั้งใจพรุ่งนี้ถ้าหากจะเจอปัญหาก็ฝากให้องค์พระคริสต์นำพาให้ผ่านมาในวันนี้พรุ่งนี้แม้อาจจะดีจะร้ายไม่หวั่นไม่กลัวแต่ขอวางใจให้พระเยซูนำทาง พรุ่งนี้แม้อาจจะดีจะร้ายไม่หวั่นไม่กลัวแต่ขอวางใจให้พระเยซูนำนี้ถ้าหากจะเจอปัญหาก็ฝากให้องค์พระคริสต์นำพาให้ผ่านมาในวันนี้
아, 프룽니 현지인들이 감탄할
네.
네, 현지인 한 게 현채라는 것 같아요.
만하네요.
그 현자가, 네, 현자 돌림이네요.
<laughs> 네.
<laughs> 네.
아, 또 공교롭게도
네, 라임이 맞네.
네.
현채연 사모님이시군요.
네네네.
그렇죠. 네네.
예, 현채연 사모님이 부른 프룽니 내일이라는 곡을
네.
네.
들어봤는데 이 곡이 번안곡이 아니라 현지에서 직접 만들어진 곡이라면서요?
네, 태국 사람이 직접 만든 곡이라고.
태국 사람이?
네네네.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아, 네, 네.
네.
그 태국에는 그 고향을 떠나서 이렇게 일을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 고향을 떠난 사람들에게 일어날 수 있는 향수병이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아, 내일이면 내가 고향을 돌아갈 수 있겠구나. 내일이면 좋은 일들이 일어나겠지라는 마음으로 만들어진 곡이라고 제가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완니가 오늘이거든요.
네.
완니.
왔니?
프룽니 완니?
<laughs>
갔니? <laughs>
네. 내일이 완니?
내일이 왔니?
<laughs> 한국식 발음은 그렇고, 네, 그렇다는 거죠.
<laughs>
<laughs>
프라예수 남탕 하니까. <laughs> 예, 남탕 하니까 <laughs> 남탕으로 가야 될지.
<laughs> 남탕이라는 말이. 아, 예. 네.
네.
<laughs>
뭔 얘기예요?
이 노래를 부른 린시펑이라는 분이 계시다고 하는데 30년 이상 활동한 가스펠 싱어시라고.
네. 네네. 네네네.
어떻게 보면 태국 하면은 전혀 이 교회나 기독교 문화가 없을 것
네. 네네.
네.
같은데 의외로 가스펠 저변이 넓은 것 같네요.
근데 우리가 그 태국에 대해서 좀 알아야 될 게 저희 같은 경우는 여러 나라 노래를 공연을 위해서 외우고 있는 곡들이 다수 있거든요.
네.
근데 그 중에서 개인적으로 어려운 말 중에 하나가 캄보디아 말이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음, 음,
왜냐하면 한국 노래는 그 악보 하나에 글자 하나 들어가잖아요.
아. 네.
캄보디아는 보니까 악보 하나에 글자 4개까지 들어간 게 있어가지고 거의 랩 수준으로 <laughs> 해야 되는 거예요.
<gasps> 오.
음,
그래서 캄보디아 가서는 캄보디아 말이 어려우니까 태국말로 노래를 하고
네네.
음,
이랬는데 그 태국의 복음의 역사가 있지 않습니까? 우리보다 4년이 빨라요.
진짜요?
예. 4년이 빠른데 태국 전체 교회가 6,000개 정도 있고요.
음,
네.
192년의 선교 역사가 있어요. 그중에 이제 복음화율은 1%의 신자율을 보이고 있고요. 그래서 우리가 이 복음의 역사를 잘 활용해서 선교를 하면 선교를 당하는 태국이 아니라 선교를 하는 태국이 되지 않을까. 그래서 저희들이
네, 네.
음.
태국 선교가 아니라 선교 태국이란 어떤 그
아, 이야,
와, 멋있다, 멋있다.
카피를 가지고 저희들이 예, 열심히 전하다가 왔습니다.
멋있네요. 네. 네, 네.
네네.
특히 우리 한국에서 태국의 단기 선교부터 시작해서 아예 그곳에서 김지영 선교사님처럼 정말 태국의 영혼들을 위해서 선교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말씀하신 것처럼 선교하러 가는 나라가 아니라 진짜 선교 태국이 될 수, 그런 날이 올 것 같다.
네. 네네. 네. 네네.
예, 그런
네.
네.
저희들이 치앙마이에서 치앙마이에 제일 오래된 154년 된 교회 치앙마이 제일교회를 갔거든요.
생각을 또 하게 되네요. 네.
치앙마이 최초의 교회더라고요. 그런 역사를 쭉 들으면서 태국에 대한 생각을 좀 새롭게 하고 온 계기가 된 것 같아요.
아, 네. 네.
그리고 김재영 선교사가 그 모든 일정을 다니면서 설명을 하는데 아씨 너무 똑똑해진 것 같아요.
<laughs> 아유, 얼마나 오래 계셨는데요.
<laughs> 태국말도 오래 안 있었어요.
<laughs> 네.
<laughs> 태국말도 너무 잘하고 근데 그분이 가진 특별한 은사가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다음에 들어오시면 한 번 더 방송 모셔가지고 예.
<laughs> 네, 알겠습니다.
그 현지에서 느껴지는 그런 어떤 그 감정과 어떤
네.
네, 네.
생각들의 차이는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 이게 국내에서 한국에서 느껴지는 선교의 개념과 현장에서 있는
네. 그렇죠. 일단 가
예.
느낌은.
보시면.
네.
이번 같은 경우는 제가 공연하는 것보다는 그쪽에 대한 역사와 직접적으로 이제 그 태국 불교와 기독교의 연관성이라든지 그 왕조 있지 않습니까? 예를 들어 짜크리 왕조 같은 경우 이 복음의 역사하고 어떻게 연관 이런 이야기를 들으니까 벌써 짜크리 하니까 딱 있어 보이잖아 이거.
어우, 어렵다. <laughs>
네, 네.
완전 있어 보이는데요?
<laughs>
와, 진짜.
<laughs> 그런 걸 듣고 이제 태국을 바라보니까 완전히 느낌이 달라요.
네네.
아.
우리 이때까지 공연만 했잖아요.
네.
저하고 이렇게 같이 이렇게 엮지 마시죠.
<laughs> 야.
<laughs> 저는 네, 공부도 하고
근데
예.
갔습니다.
진짜 3년 만에 나갔다 오셔서 그런지 너무너무
<laughs> 진짜 지금
예.
생생하게, 예.
느낌이
같이
거의
텐션이 엄청 올라가 계세요.
갔잖아.
특파원 수준이신데요.
그러니까
네.
텐션이 그냥 팍팍 오르네.
네, 현재 나가 있는 네, 변용세 특파원.
<laughs>
<laughs> 다음에 우리 PD님이 저희에게 그 뭐 이런 인터뷰 해오라고 시키면 꼭 그런 거
네, 그만해 주세요. <laughs>
네네.
해오도록 하겠습니다.
와,
네.
안녕하십니까?
네,
<laughs>
네, 잘 들었습니다.
멋있다, 멋있다.
네.
야, 멋있다, 진짜.
오늘은 여기까지. 네.
<laughs>
<laughs> 자, 어쨌든 저도 조금 찾아봤더니 언어는 달라도 찬양이라는 게 일단은 그 곡조 속에 담겨있는 마음을 울리는 힘이라고 할까요?
네. 네. 그렇죠. 네네네.
그런 것들이 함께 느껴지더라고요.
네.
주님 안에서 한 몸 된 지체라는 사실을 한 번 더 느끼게 됐는데 찬양으로 떠나는 세계 여행 <laughs> 갑자기 <laughs>
네.
좋다.
네,
타이틀 막
야,
한 번씩 시도해보면 좋을 것
생각나네.
야,
같아요. 우리 이창주
그럼 다음 개편 때 그걸로 가는 거예요?
<laughs> 야.
모르겠습니다.
벌써?
그러면 매주 <laughs> 2주에 한 번씩 나가셔야 되는데 네.
해외 나가가지고 우리 <laughs> 얼마나 좋아요 그게.
CBS 보내주나?
네.
<laughs> 제가 좀 가면 안 될까요? <laughs>
우리가 후원 얻어가지고
그렇네.
예.
<laughs> 당신 회사가 잘
자체운으로.
예.
돼야 돼.
네, 좋습니다.
저희 세 명이 이렇게
예, 아
네, 좋습니다. 좋습니다. 아,
돌아가면서, 네,
좋죠.
좋다, 좋다.
예.
예.
네.
이창주 집사님도 다음에 우리,
네.
네.
찬양으로 떠나는 세계여행 한번 기대해
네.
아니, 회사가
보겠습니다.
꼭, 꼭
후원할 거예요.
예.
부탁해요.
<laughs> 이번에는 이창주 집사님의 선곡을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네네.
어떤 곡을 준비하셨나요?
네. 오늘은 그 나무엔님의 그 강령이라는 곡을 선택을 했는데요.
네. 네네.
이 나무엔 하면 잘 모르시는 분도 있지만 일단 나무엔 하면 뭐가 느껴지세요?
나무.
나무.
그죠?
<laughs>
오, 정확하게 알고 계시네요.
<laughs> 아.
나무에는 여러 가지 그 변화가 일어나잖아요.
네네.
싹이 틔워지고 그리고 그 잎이 만들어지고, 네, 꽃도 피고 그 후에 또 열매도 맺고 그래서 이분이 나무엔이라는 지금 가명을 이제 쓰고 계신데 이분 하면 생각나는 게 이제 일단 시적이에요.
돋아나고. 그렇죠. 음. 음. 아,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서정적이고 예술이죠.
목소리가, 아, 네네.
네, 저랑 비슷한.
<laughs>
네, 닮고 싶다는 마음입니다. 네.
찬송가도 많이 부르셨잖아요.
그럼요, 그럼요.
나무엔 버전의 찬송가를 정말 많이들 좋아하시더라고요. 예.
그렇죠. 그래서 이 특유의 그 어쿠스틱한 그 음색을 가지고 계시잖아요.
아, 그렇죠.
그래서 거기서 풍겨지는 그 평안함, 또 그 뭐랄까 그 힐링이 되고 좀 이렇게 마음속에 회복이 되는 느낌이 있어요.
맞아요. 예.
그래서 저도 개인적으로 참 많이 듣고 그렇게 하는데 이분이 그동안 쭉 불러왔던 찬양 곡이 한 191곡 정도 되더라고요.
네, 네. 네, 네.
제가 한번 쭉 보니까 대단하시더라고요.
와, 진짜 많이 부르셨네.
그래서 아, 이분 참 귀하다.
네.
네. 그리고 이제 과거에는 어떤 콘서트들을 주로 하셨냐면 음색에서 느껴지는 그런 그 어쿠스틱한 느낌을 특유의 느낌들을 잘 살리셔가지고 이렇게 거실에서 하는 콘서트 있잖아요.
네.
과거에.
네네.
그래서 이렇게 좀 친밀감 있게 하는 콘서트를 많이 하셨어요.
네네.
그리고 이제 봄, 여름, 가을, 겨울을 정해서 계절별로 열매도 다르고 꽃도 다르니까 그런 컨셉으로 이렇게 활동을 많이 하셨던.
네. 아. 나무엔이니까.
네.
<laughs> 네.
이름을 너무 잘 지었다.
<laughs> 네, 네.
저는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좀 닮고 싶고, 네, 좀 닮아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있는.
친하십니까?
아, 친하십니까?
지난번에 저희 일본 갈 때 나무엔에서 CD를 이만큼 줘가지고 가서
<laughs>
네.
나눠주라고.
네, 네.
예, 저희들 팀이 이제 CD를 받아가지고 일본에서 마구잡이로 나눠준 적이 있죠.
아, CD만 받으신 관계군요. 네. 아, 근데 이미지가 비슷하세요.
네.
여기 안경만 쓰고 안 쓰고 차이지.
아.
예.
네.
네, 그분도 이제 좀 밝게 빛게, 네, 네, 오케이, 그까지.
그렇게 상상하면 되는 거군요.
네, 네, 네.
네.
<laughs>
저는 목소리가 너무 좋으셔가지고 굳이 얼굴은 안 봐도
네, 네, 네.
예.
될 것 같다 이런 생각이 좀 들었었는데, 예.
그렇죠. 얼굴이 중요합니까? 네.
그러니까요.
굉장히 보컬이 좀 교회적인 보컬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할까? 굉장히 사람이 들을 때 좀 마음이 편해지는 그런 보컬인 것 같아요.
근데 되게 절절한데 그게 또 절제된
네. 네네.
그렇죠.
그분 콘서트의 특징이 하나 있어요.
느낌이 있어요.
우리는 좀 신나는 노래 나오면 나 반응을 하잖아요.
네.
네.
리액션을 하잖아요. 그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아.
딱 하면 자제시켜요.
근데 그분은 only 그러니까 감상할 수 있는 그런 컨셉으로 가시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아, 그것도 참 특별하고
네.
네, 필요한 것 같긴 해요.
좋네요.
네, 그런 부분들이.
네, 네. 그렇게 한다고 해서 공감이 안 가는 건 아니니까.
네. 근데 한국
맞아요, 맞아요.
예.
성도들의 어떤 그 정서가 뭐 있으면 반응을 해줘야 된다는 이런 게 있잖아요.
네, 네. 그 의무감이 있죠.
예의가 발라가지고
우리 그
예.
사람들이, 네, 예절로.
아멘도 하시면 안 돼요. 예.
아.
우리는 반응 안 하면 그냥 확 인상을 쓰잖아요.
아, 목사님은 큰일 나거든요.
<laughs>
네, 바로 나갈 수가
<laughs>
네.
있어가지고.
<laughs>
저희들하고 전혀 이게 정서가 다른.
네.
네. 자, 그런데 나무엔의 곡 중에서 오늘은 제목이 조금 딱딱해요.
네네.
예.
그렇죠. 그 말씀을 하실 줄 알았어요.
강령. 네.
네네.
근데 미리 보내주셔가지고 제가
네네.
네네네.
운전하면서
네.
음?
들었는데, 너무 좋았어요. 네.
그렇죠.
그 가사가 콕콕 박힌다고 해야 될까요? 예.
맞아요.
말씀을 가지고 만든 마태복음 말씀을 노래에 담은 곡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렇죠. 맞습니다. 이게 강령이란 게 이게 사전적 용어로 보면 일의 근본이 되는 큰 줄거리라고 되어 있는데, 그러니까 어떤 일이 진행됨에 있어서 가장 근본이 되고 기본이 되는 것들의 큰 줄거리가 되거든요.
네네. 네네.
그러니까 우리 크리스찬 입장에서는 그 십계명에 나오는 십계명의 두 가지로 나오지 않습니까, 목사님? 잘 아시잖아요, 목사님.
네. 네. 하나님 사랑, 이웃을 사랑하고, 예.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 사랑이잖아요. 그게 이제 십자가를 의미하는 크로스인데 이게 큰 줄기라고 할 수 있잖아요.
네.
근데 이제 이게 참 중요하긴 한데 우리 크리스찬 입장에서는 이게 필수가 되어야 되는데 지금 우리의 일상의 삶 가운데서는 이게 필수가 아니라 선택으로
맞아요. 예.
우리가 가고 있지 않나, 치부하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너무
이 강령이란 말이 꼭 기독교적인 용어만 아니라 우리 군대 가면 딱 액자에 강령이
그렇죠.
<laughs>
그렇죠.
<laughs>
있습니다.
그래서
네.
짜이, 예, 예, 예.
제가
지켜야 될 것을 얘기하는
네네.
네네.
거잖아요.
예.
네.
뭔가 무게감이 느껴지더라고요.
네네.
네. 그래서 더 이렇게 하나님에 대한 사랑과 이웃에 대한 사랑을 우리가 정말 목숨 걸고 정말 필수적으로 지켜야 될 상황이다.
네네.
그렇지 못할 때 일어나는 일들이 뭐 요즘 참 어려운 또 우리 시국이잖아요.
네, 너무 많죠. 네.
이런 일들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 것이 남의 탓이 아니라 믿는 우리들의 지켜야 될 근본이 되는 이것들을 지키지 못하기 때문에 일어날 수 있는 일들이 아닐까.
네.
그래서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을 다잡고 재정비해서 하나님의 관계와 이웃들의 관계를 회복하고 정말 근본이 되는 그 사랑에 대해서 한번 더 나눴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네, 강령을 선택을 했죠.
재정비해서. 네, 네. 네. 아, 너무 잘 선택을 해주셨습니다. 강령을 들으면서 마무리를 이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이 곡을 들으실 때는 혹시 감상 포인트가 있을까요?
일단 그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는 본인을 한번 돌아보시고, 그리고 이웃에 대한 사랑할 때 요즘 교회별로 새생명 축제라든지 이렇게 VIP 초청들을 많이 하잖아요.
아, 네. 많이 하죠. 네.
정말 그 의무적인 것이 아니라 진짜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누구일까, 정말 예수님을 함께 믿었으면 좋겠다라는 사람이 누구일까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고, 그런 마음으로 한번, 그리고 본인도 한번 힐링이 될 수 있는, 네, 곡이니까요.
네. 네. 그렇죠. 네. 네.
네.
자, 오늘은 변용세 목사님이 골라주신 현채연 사모의 프룽니 내일이라는 곡을 먼저 들었고, 이제 나무엔의 강령 들으면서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변용세 목사님, 이창주 집사님 두 분이었습니다. 귀한 말씀, 좋은 찬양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 저도 인사드립니다. 지금까지 사랑방지기 정희경이었고요. CBS 사랑방 다음 주 월요일 다시 찾아뵙죠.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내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라. 내 자신과 같이 너의 이웃을 사랑하라. 사랑하라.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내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라. 내 자신과 같이 너의 이웃을 사랑하라. 사랑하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두 계명을 온전케 하라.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들의 강령이라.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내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라. 내 자신과 같이 너의 이웃을 사랑하라. 사랑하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두 계명을 온전케 하라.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들의 강령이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두 계명을 온전케 하라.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들의 강령이라. 사랑하라 서로 사랑하라.